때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 일 팬미팅 때 출 하이프 보이를 맹연습하고 있었는데.
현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우와.
이거 뭐야?
왜요?
아니, 핸드폰 박살났는데?
어?
어떡해! 아, 나 진짜.
유튜브 각인가?
아니, 그만, 그만 멈춰.
<laughs> 잠깐 어떡해.
조용히 해! 아니, 나 핸드폰 안 나와.
아니 진짜요?
아, 핸드폰 안 나온대, 어떡해!
<laughs> 어떡해.
야! 아니, 내 핸드폰 안 나와. 어떡해. 어떡해.
자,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이제 곧 팬밋업이 이번 주말이에요. 그래서 준비를 좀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좀 선물도 드리고 준비를 하는 거를 담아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지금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정말 지금 너무 많, 많, 한, 한 장 한 장 진짜 다 손편지를 쓰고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리네요. 하나도 멘트가 겹치지 않게 쓰느라고 정말 애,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지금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지금 너무 바쁘고 정신이 없습니다. 너무 준비할 게 많아요. 편지는 이렇게 다 썼습니다. 맞아. 자, 됐어 됐어. 이제 다시 행사 준비를 또 하고 제가 준비한 선물들이 도착을 해가지고 이거를 같이 포장을 뜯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직장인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정신이 없어요. 이게 여러분들 드리려고 선물 준비를 한 것들이고요. 이렇게 메리 크리스마스! 제가 마이프로틴에서 팀메이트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잘 먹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뭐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사비로 몇 가지 쿠키랑 이런 것들을 조금 샀거든요. 그래서 단백질 바랑 쿠키 이거를 포장을 하나씩 해볼게요. 장기자랑 연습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다 여러분들 드릴 쿠키 너를 위해 구웠지. 내일은 굿즈를 제작을 좀 해가지고 그것들을 현장 수령을 하기로 해서 그거를 받으러 갈 겁니다. 퇴근을 하고 나와가지고 이제 쭉 현장 수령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대기를 나 지금 한 여기 한 삼십 분 있은 것 같아. 너무 춥다. 진짜 미쳤나봐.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손 시려, 발 시려, 눈물 나. 추워 진짜.
아, 너무 춥다 진짜. 와, 와 손이 너무 시려. 너무 추워. 벌벌개졌어. 볼을 살을 애는 추위예요 정말. 진짜 너무 추워. 이제 굿즈 받으러 갑니다. 장난수건 해가지고 이제 집에 갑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우리 집 오자마자 지금 개 난장판 돼 있고 택배 엄청 쌓여있고 미치겠다. 이거 언제 다 까고 정리하지? 와, 너무 추워요 진짜. 오늘 너무 추웠어. 이거를 언박싱을 해서 소분을 하고 춤 연습도 하고. 하, 춥다. 짠! 프로틴 브라우니. 요거는 salted 캐러멜 맛 캐러멜 바. 짠! 요거는 양말입니다. 채르니 이렇게 써서 굿즈를 만들었고요. 생각보다 실물이 조금 덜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아쉬워요. 네, 아무튼 이것도 예전에 다이어트 플래너 판매할 때 온라인 스티커 판매를 했던 건데 이거를 실물로 제작을 해가지고 생각보다 크다! 이거 엄청 맛있잖아. 맛있어. 쫀득쫀득하고 맛있다. 아유. 지금 저는 팬밋업 준비에 한창이고요. 지금 팬미팅이 엄청나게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팬밋업 신청서 보내주신 것들을 질문 받은 것도 좀 있고 해서 이렇게 가내수공업으로 가위질을 하고 있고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좀 급하게 해야 됩니다. 이거를 또 포토샵으로 만들어가지고 이런 거 포토샵으로 만드는 거는 저한테 일도 아니어가지고 뚝딱뚝딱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있고, 이렇게 글씨로 보니까 여러분들 마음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아서 좋아요. 이제 이거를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 붙여가지고 이따가 행사 진행하면서 읽으면 되겠죠? 아, 산타 옷 퀄리티 실화냐? 이게 벨트임? 아니, 나 바지에 고무줄이 없는 바지일 줄 몰랐네. 미치겠다. 이게 뭐냐? 내가 이걸 이게 벨트냐고! <laughs> 미치겠네. 너무 심하다 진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게 고급형이라고? 고급 다 뒤졌다. 진짜 정신 하나도 없다. 와.
샵에서 받을 걸 그랬나 봐요. 뭔 샵이야. 돈이 어딨어. 어떡하지?
<laughs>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일
아, 계열받네. 아, 진짜 어떡하냐? 아, 진짜 개망했다.
오프닝 춤을 열심히 준비하는 채르니님을 보고 있습니다.
개망했어, 어떡해.
현타. <laughs>
어떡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진짜. 어!
이거 뭐야?
왜요?
아니, 박살났는데?
어?
어떡해! 아, 나 진짜.
유튜브 각인가?
아니, 그만, 그만 멈춰.
<laughs> 잠깐만, 어떡해.
조용히 해! 아니, 나 핸드폰 안 나와.
아니 진짜요?
아, 핸드폰 안 나온대, 어떡해!
<laughs> 어떡해.
야! 아니, 내 핸드폰 안 나와. 어떡해. 어떡해.
자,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어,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 소통 어떡해. 큰일 났다.
아, 진짜 어떡하지?
아니 이거 안 나왔어요?
아, 어떡하지, 이거? 아니, 일단 핸드폰 그, 이거 고치러 가야 되나?
고치는데 좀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공기계 없어요, 누나?
없지. 지금 몇 시야?
우리는 이걸 세 글자로 레전드라고 합니다.
야!
와씨, 레전드. 어, 야.
장난해?
이것을 레전드라 합니다.
야, 찍지 말고 이거 도와줘.
자,
아, 진짜 그만 찍으라고. 아, 진짜.
<laughs> 자, 누나 지금 기분이 어떻죠?
가자, 가자, 빨리. 이딴 걸 바지라고 만들어놨잖아. 이게 무슨 바지냐고. 너 찍고 있는 거야? 미치겠다.
누나 모든 게 다 컨텐츠예요.
어, 이런 것까지 찍지 말아줘.
아니, 그러면서 옷, 패딩 벗고 하시, 하실 거 다 하실라 그래.
아, 너무 더워서 그래. 너무 더워서 그래. 아니, 그만 찍으라고.
아이돌보다 맹연습으로 이 추위에 연습하고 계세요. <laughs>
아이씨, 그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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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팬미팅 자리가 저만 이렇게 많이 떠드는 자리라기보다는 좀 여러분들 이야기를 한 분 한 분 다 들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는 시간을 저 마련을 해봤는데 보고 싶어서 이런 자 보내고 싶어서 그냥 생각하는 채린이의 매력은 귀엽다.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이제 상품성 콘텐츠 조금 되게 있고 다음 점이 소리가 크고 사람을 좋아하고 그런 사람이에요.
포기하지 않는 마음, 중성마.
그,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아니, 어, 오늘 정말 어, 갑자기
이렇게 뽑아서 해놓으셨군요.
이 중에서 어, 딱, 아, 요거는 또 해야겠다. 질문을, 질문에 대한 답변, 고민에 대한 그런 해결에
저도 이제 적응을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
네, 굶겨 죽는 일이 없겠네요.
아, 더 좋은 거를 많이 해드리고 싶었는데 사진은 릴스장을 보고 어, 설마 저 뭐 안 해요 라고 마음속으로 외쳤는데
많고 이러는데 채르니님을 보기, 보고 싶기도 하고 제가 최근에 헬스장도 안 가고 폭식 중이
내가 하고 싶은 것도 하고 싶은 건데 하지 말아야 될 걸 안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본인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드러날 수밖에 없거든요. 피드에서도 나타나고. 근데 본인이 좋아하는 것만 계속 하다 보니까 피드가 어떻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그게 뭐냐면 제가 만약에 무인도에 떨어져서 여러분들이랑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laughs> 다 퍼줄 거예요.
이제 한 번이라도 실수가 있다면은 <laughs> 등을 돌릴 수가 있어요.
아니, 여러분이 프사와 댓글로 이뤄진 사이버 활자가 아니라 키와 살로 이루어진 휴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역사적인 날이네요. 호응해주세요. <laughs> 저랑 함께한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아, 네.
아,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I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Baby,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You, baby. Baby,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baby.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baby, baby.
아, 박수 한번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 팬밋업을 했는데 진짜 한 분 한 분 시간 관계상 얘기를 너무 짧게 나눠서 너무 아쉽고 와주신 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진짜 제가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많은 분들 모시고 더 한 분 한 분 이렇게 얘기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만들도록 할 테니까 또 와주시고 너무 도와준 <laughs> 얘들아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맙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정리를 하고 내 귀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내일 출근을 또 해야 되니까 <laughs> 너무 행복한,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고 아쉽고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네요. 아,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사진도 찍고 재밌게 마무리를 했으니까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